이번 주 토요일 티비조선이 준비했습니다. 알차고 재밌는 티비조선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대전에 도착했습니다.
트롯 버스킹 유랑기, 산따라 물따라 딴따라. 무지개처럼 다채로운 티비조선 오늘의 프로그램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과학수도 대전에 도착했습니다.
하나, 둘, 셋.
안 돼! 좌회전 깜빡이 키셔야 돼요.
불안한데. 아, 알아서 할게. 아.
이어달라며요?
이걸로 해야 돼.
난 차라리 웃고 있는 삐에로가 좋아. 삐에로가 좋아. 미스터 트롯 시즌 쓰리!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저희의 뒤를 이어 트롯 왕가를 지켜나갈 새로운 트롯 스타를 찾습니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잘한다.
이번에는 나이 제한도 없대요.
오.
저보다 동생들도.
저보다 형님들도 가능하십니다.
오.
트롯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
지금 바로 미스터 트롯 쓰리 홈페이지에서 지원 방법을 확인하세요.
많이 지원해주세요.